먼저 이십사 평형이 삼억에서 삼억 천, 삼십사 평형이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탑석센트럴자이 현재 평형별 조건별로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탑석 센트럴자이는 경전철 탑석역과 송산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칠 호선 연장 탑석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버스 정류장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사 차로 이동 시에는 동부간선도로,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구리 포천 고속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상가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고 도보권에 상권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이소, 약국, 병원, 은행, 카페, 학원, 마트, 음식점, 편의점 등 모두 위치하고 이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신세계백화점, 롯데마트, 성모병원 등이 모두 근거리로 생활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부용천 산책로 및 자전거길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천백일 동에서 팔 동은 솔매초, 천백구 동에서 십육 동은 용현초로 배정이 됩니다. 외에도 부용중, 민락중, 충의중, 부용고, 송현고, 영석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탑석센트럴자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